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음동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걸 했, 샀는데요. 그때 그 콧물이랑 같이 산 거예요. 이게 이빨에 낀 슬라임인가? 아무튼 뭐 슬라임 뭐 어쩌고저쩌고 있길래 제가 사봤거든요. 뭔지는 자세히 모르지만 한번 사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플레이도 제품이고 구성품이 이것저것 뭐 많네요. 이거 봐요. 머리가 두 갈래로 나뉘어져 있어요. 이게 입 안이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엔 이걸 이렇게 끼워서 어 이렇게 조동, 주둥이를 여닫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이 안에 이빨이 들어있나? 어, 이빨 어디 갔어? 여기 이빨이 하나도 없는데요? 어, 잠깐만. 이빨이, 이빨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이걸로 이빨을 만들어주라는 건가? 이 안에 있는 게 점토면은 이빨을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점토면. 어, 아, 이빨 이걸로 만들어주는 건가 보다. 아, 오케이. 무슨 뜻인지 알았어요. 그니까 요 몰드에 이렇게 점토를 끼워넣고, 몰드에 점토를 끼워넣고 이렇게 닫아서, 아니, 닫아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닫아가지고 이빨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치, 사람 치아를 만들어줬고요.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뭐 어때요? 살짝 대, 개 그럴싸한 것 같지 않나요? 대충 이렇게 하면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빨을 하나하나 다 만들어줘야 되나봐요. 다 만들어줍시다 뭐. 이렇게 하나씩 다 꼽아줄 거예요. 아, 지금부터 상황극 좀 해볼게요. 원래 상황극을 하려고 했던 거였는데 손님 치아가 하나도 안 자라셔서 제가 만들어서 넣어드릴 거예요. 어, 이 치아를 만드는 거는 어, 아주 비쌉니다. 한 백만 원 하고요. 이거 그냥 점토가 아니라 직접, 직접 만든 그 점토입니다. 이렇게 치아를 하나씩 만들어 드릴 건데요. 어, 손님 치아 사이즈가, 사이즈가 각자 다르셔도 죄송하지만 손님께서 직접 감수를 하셔야 해요. 왜냐면 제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다 똑같이 만들 수는 없고요. 아, 만들 수는 없고요. 그리고 입이 좀 크셔서 아주 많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비용이 좀 많이 나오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돈 내는 거 아니니까 손님께서 결제하고 가셔야 돼요. 한 삼백만 원 정도? 자, 이렇게 하나씩 꽂아드릴게요. 아랫니 거의 완성돼갑니다. 화이팅! 아프세요? 아파도 조금만 참으세요. 네, 손님. 제가 이빨을 다 꼽아드렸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혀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혀도 만들어드릴게요. 여기다 이렇게. 됐다. 어때요? 손님 혓바닥도 만들어드렸고. 뭐 손님은 액괴 인간이시니까 신체의 일부분이 액괴여도 상관없잖아요. 자, 이제 뭘 해드릴 거냐? 어, 이걸로 그 치아를 꾸며드릴 거예요. 그 투스잼이라고 아시나요 혹시? 그 투스잼이라고 치아를 꾸미는 게 있는데 그것처럼 꾸며드릴 겁니다. 어, 약간 컨셉은 충치로 할게요. 충치. 자, 이렇게 충치처럼 꾸며줍니다. 이렇게 꾸며주고, 아 일단 윗니들은 다 충치로 꾸며가지고 치과인 척, 아 여기 치과는 맞지만 치과인 척 해볼게요. 어때요? 손님, 윗니가 다 썩으셨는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윗니가 다 썩어 문드러지셨어요. 손님, 근데 입 한 번만 다물어 보실래요? 어, 입이 안 다물어져요? 왜 이러지? 어, 다물어진다. 손님 보시면 이렇게 치아가 다 썩어 문드러지셔. 헉! 어머, 치아가 왜 빠졌지? 이가 다 썩어 문드러지셨어요. 이제 이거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걸로 뽑아, 이걸로 갈아줄게요. 이게 원래 윙 하면서 갈려야 되는 건데 이게 스위치도 있고 그렇지만 이거를 열 수, 이게 드라이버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열 수가 없어서 이걸로 충치를 다 갈아줄게요. 다 갈아드렸고요. 여기 살짝 충치가 남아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덮어줄게요. 네, 이렇게 다 덮어드렸고 아랫니는 어떻게 꾸며드릴까 했는데 색깔을 살짝 바꿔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손님 가장 바꾸고 싶은 치아 색깔이 어느 부위세요? 이거? 오케이. 이거를 잠시 혓바닥 좀 살짝 떼갈게요. 자, 이렇게 색깔을 만들어줍니다. 살짝 마블링 있는 거 어때요? 그러면 이렇게 살짝 마블링 있게 만든 다음에 다시 자, 짠! 이렇게 포인트 치아 완성됐어요. 이번에는 약간 충치랑 섞어서 충치랑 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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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서 포인트 치아 만들어봅시다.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요, 손님. 빨리! 빨리 완성해야 돼. 짠! 이렇게 치과 손님 치아 완성됐고요. 이거 그냥 다시 깰게요. 헐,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 깜짝 놀랐네. 손님, 이렇게 저희 치과 다 완성됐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동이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동이분들 안녕. 뿅!